자, 이어서 파트 2 진행합니다. 자, 다음 소제목은 First Aid to Calm Yourself Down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단어 먼저 확인할게요. First aid 라고 하면 응급처치라고 합니다. 응급처치. 그 다음 calm down 이라고 하면 진정시키다 또는 진정하다 라고 하는 건데, 자, calm down을 진정시키다로 사용을 하면 우리는 이것을 타동사라고 불러요. 타동사. 타동사라고 부르는데 타동사는 뭐가 필요하죠? 목적어가 필요합니다. 목적어. 자, 그래서 목적어의 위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목적어가 일반적인 명사냐 아니면은 대명사냐 요거에 따라서 위치가 조금 다릅니다. 자, 일반 명사를 1번이라고 하고 대명사를 2번이라고 했을 경우에 목적어는 calm과 down 사이에 1번 그리고 down 뒤에 1번 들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대명사로 쓰인 요 2번은요. Calm과 down 사이에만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first aid, 응급처치, to calm yourself down, 너를 진정시킬 응급처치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목적어인 yourself는 재귀대명사라고 하는 이 파트에 속하죠. 그래서 어쨌거나 대명사이기 때문에 여기 사이, calm과 down의 요 사이에만 위치를 할 수가 있다. Calm down yourself 이렇게는 쓰지 않습니다. 자, 내용 보겠습니다. You need to learn. 너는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을? How to deal with anger in a socially appropriate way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첫 번째 여기 한번 볼게요. Need는 want랑 약간 비슷하죠. 우리 알고 있죠? Want는 누구랑 쓴다? to부정사랑 쓴다. Need도 마찬가지입니다. 뭐뭐 할 필요가 있다라는 뜻으로 need to 동사 원형을 쓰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how to 동사 원형이라고 하는 요 부분, 밑줄 쳐놓은 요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라고 하는 구문으로 나온 거예요. 자, 의문사 더하기 to 부정사. 의문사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는데 지금 how로 쓰인 요 녀석 먼저 볼게요. How to 동사 원형이라고 하면 두 가지로 해석됩니다. 첫 번째, 뭐뭐 하는 방법. 자, 두 번째, 어떻게 무엇 무엇 할지. 자, 요 두 가지로 쓰이는데 상황에 맞게 알맞은 해석을 써주면 돼요. 자, 지금은 you need to learn. 너는 배울 필요가 있어요. 뭐뭐 하는 방법을. 이것이 좀 더 어울리죠.
그래서 동사 확인하시면 deal with입니다. 자, deal with 볼게요. deal with 뭐뭐를 다루다. 자, 다시 돌아와서 다루는 방법을 무엇을? 명사로 anger 화가 되겠죠. 화를 다루는 방법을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디에서? in 어디에서가 아니라 무슨 방식으로? Socially appropriate way. 자, socially는 사회적으로가 되겠죠. 사회적으로 어떤? 적절한. 사회적으로 용인 가능한, 사회적으로 적합한 방식으로, 그런 방식으로 화를 다스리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자, remember, 기억하세요. 명령문입니다. Anger is a feeling. 앞에서 말한 것처럼 화는 감정입니다. But 그러나 behavior, 오, behavior는 뭐예요? 행동이 되겠죠. 행동은 뭐다? Choice, 선택이다. 행동 is a choice. 그러니까 감정이 일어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 알지만 행동을 하는 것은, 그 감정으로 인한 행동을 하는 것은 어디까지나 너의 선택이다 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정확하게 방법을 제시해 줄 겁니다. The first step, 첫 단계, 첫 번째 네가 취할 조치는, 자, 스텝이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는 단계라고 이렇게 해석을 해도 좋은데 상황에 따라서 조치라고도 한번 해석을 해보세요. 조치가 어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 번째 단계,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조치는 is 하는 것이다. Recognizing 뭐 하는 것이다? 인지하는 것이다. 자, 여기서 선생님이 왜 밑줄을 쳐놨냐? 동명사죠, 동명사. 그런데 동명사를 주어로 쓰는 거나 아니면은 동사, 일반 동사 뒤에서 사용하는 경우는 많이 봤을 거예요. 비동사 뒤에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 to부정사와 똑같은 해석이 됩니다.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하죠. 뭐뭐 하는 것. 동명사로 지금 보어 역할을 하고 있고요. 자, 보어로 쓰인 동명사는 to부정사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to recognize 라고 바꿔줄 수 있고요. 자, 동사 뜻 한번 확인할게요. Recognize, 알아차리다, 인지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첫 단계는 알아차리는 겁니다. 인지를 하는 거예요. 자, 무엇을 인지하는지 볼게요. The physical signs of anger. 화의 신체적 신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화가 났을 때 신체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증상, 징후, 신호가 되겠죠. 여기서는 뭐 징후 정도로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징후 또는 뭐 신호. 신체적 신호, 육체적 신호를 알아차리는 것이 첫 단계입니다. 자, 그 다음 가주어, 진주어가 나왔습니다. 자, 가주어, 진주어에 대해서 정확한 해설이 필요하신 분은 지금 오른쪽 위에 있는 카드 참고하시면은 연결이 될 거예요. 자, it be to 동사 원형.
가주어 그리고 진주어라고 표시하시고요. 진주어는 possible, 가능하다. 진주어 보겠습니다. 뭐 하는 것? Recognize, 인지하는 것. 자, 무엇을 인지해요? Those signs in advance. In advance라는 표현 참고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뜻 볼게요. In advance. 어우, 다 적어놨네. 미리, 사전에. 그래서 미리 무엇을? 그 징후들, 신호들을, 맞죠? Those signs, 그 신호들을 인지하는 것은 어떻대요? 가능하대요. Possible, 가능하답니다. 다음 they, 그것들, 그것들이 뭐예요? 이 신체적인 징후들을 얘기를 합니다. 바로 위에 있는 the physical signs of anger가 되겠죠. 요것들은 include, 포함합니다. 자, 무엇을 포함합니까? An increased heart rate. 자, 첫 번째. 자, increased라고 하면은 증가된 이란 뜻이죠. 증가된. 자, heart rate는 심박수라고 합니다. 심박수. 증가된 심박수. 그 다음 두 번째 O2 목적어 두 번째요. Flushed face. 자, flushed 확인할게요. 붉어진, 빨개진. 빨개진 얼굴 두 번째. 자, 그 다음 and 나오면 세 번째 마무리가 되겠죠. 그리고 clenching of your fist. 자, clenching이라고 하면 오른쪽에 뜻 확인할게요. Clenching은 꽉 쥐다 라는 동사에서 나온 ing 동명사 형태입니다. 꽉 쥐임이 되겠죠. 주먹을 꽉 쥐임. 행동을 묘사한 거예요. Of your fist. Fist는 뭐겠어요? 주먹입니다. 그래서 너의 주먹의 꽉 쥐임을 포함한다. 다른 말로 네 주먹을 꽉 쥐는 행동이나 붉어진 얼굴이나 빨라진 심박수. 요것이 바로 화가 났을 때 신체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신호이고 그리고 그것은 선택적이다. 다른 말로 통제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음 when these things happen. 자, 뭐 할 때? 이러한 것들이 happen. 발생할 때. 자, 여기 알아두면 좋아요. Happen이라고 하는 동사는요, 자동사입니다. 발생하다, 일어나다. 그렇기 때문에 수동태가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수동태로 쓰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런 일들이 발생할 때 take action. 자, 조치를 취하세요. Take action. 중요한 표현입니다. 이것도 뜻 적어둘게요. 조치를 취하다 또는 행동을 취하다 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조치, 어떤 행동을 취해라? to부정사로 수식합니다. 자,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액션을 꾸며준다. 명사를 꾸며주는 to부정사는 그렇죠. 형용사적 용법이죠. 형용사적 용법. 자, 뭐 할 수 있는? To reduce your anger. 너의 화를 줄일 수 있는 조치를 취해라.
아니면 여러분 이렇게 보셔도 괜찮아요. 방금 딱 떠올랐는데 첫 번째 요거를 형용사적 용법으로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두 번째 부사적 용법으로 보셔도 상관없겠습니다. 다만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쓸 경우 앞에 있는 액션을 꾸며주는 것은 아니고 뭐뭐 하기 위해서가 되겠어요. 그래서 당신의 화를 reduce, 줄이기 to 위해서 조치를 취하세요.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1번도 가능하고 2번도 가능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그 조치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예를 들어 you could try. 너 이거 한번 해볼 수 있어. 자, 여기서는 요거 아니면 요런 거 한번 해보는 게 어때? 라는 약간 제안, 가벼운 제안에 가까움으로 try 다음에는 to부정사를 쓴다기보다는 가벼운 느낌의 ing를 썼습니다. 자, 볼게요. 뭘 제안했어요? Take a break. Take a break가 뭐예요? 휴식을 취하다. 휴식을 취하다. 됐죠? 자, 뭐 하기 위해서? To organize. 자, 보세요. 여기서도 첫 번째는 형용사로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부사로도 가능하네요. 자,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앞에 있는 명사가 있기 때문에 이 to부정사라는 행동을 하게 해줄 명사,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죠. 한번 볼게요. Organize your thoughts. 네 생각을, 자, organize 뜻 적습니다. 정리하다. 네 생각을 정리하거나 또는 ending a conversation. 대화를 끝내는 것. 맞지? 끝낼 수 있는, 끝낼 휴식을 취하는 것. 그럼 이제 형용사로 해석을 한 거죠. 그 다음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생각을 정리하거나 대화를 끝내기 위해서 휴식을 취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다 되죠. 가장 베스트는 여러분들 학교에서 수업해 주시는 그 영어 선생님의 분석에 따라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문제 내는 사람은 그분들이니까요. 자, 뭐 하기 전에? Before it gets too intense. 뭐 하기 전에? 너무 강렬해지기 전에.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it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it은 막연한 상황을 나타냅니다. 막연한 상황. 그러니까 지금 대명사를 사용을 했지만 지금 어디에도 언급이 되어 있지 않죠. 이 상황은. 그래도 그냥 막연한 상황을 가지고 오는 it이라고 봐도 괜찮고 아니면은 바로 앞에 있는 conversation이라고 봐도 괜찮습니다. conversation이 조금 더 가깝지 싶네요. 대명사로 봤을 때 앞에 있는 conversation을 의미를 한다. 대화가 너무 intense, 강해지기 전에, 강렬해지기 전에, 너무 심해지기 전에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굵은 표시해 놓은 get intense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get이라고 하면 자, 적어둘까요? 상태 그리고 그 상태가 변화 하는 것을 알려주는 동사, 합쳐서 상태 변화 동사. 자, 그 다음에 형용사를 붙이면 뭐뭐 해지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intense 너무 강렬해지기 전에가 되겠죠. 대화가 너무 심해지기 전에, 극으로 치닫기 전에 대화를 끝내거나 네 생각을 정리하기 위해서 혹은 정리할 휴식을 취하는 것. 휴식을 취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finding proper coping skills 라고 되어 있습니다. Finding, 찾기. 자, 무엇을 찾기? Proper, 적절한 coping skills. 자, cope 요거 한번 볼게요. 오른쪽에 뜻 뽑기 있습니다. Cope, 대처하다, 다루다. Cope, 대처하다, 다루다. 자, 그러면 대처 기술이 되겠죠. 대처 기술. 적절한 대처 기술 찾기. 자, in some cases, 어떤 경우에는, 예, 케이스는 사례 혹은 경우란 뜻이 있어요. 어떤 경우에서 the strategies, 이 전략들이, 어떤 전략들이요? Mentioned above. 자, 이런 거 표시해 둘게요. 자, 이것은 PP 형태를 가지고서 앞에 있는 전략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얘는 그렇죠. 과거 분사가 어디서 꾸며줘요? 뒤에서. 그래서 후치수식이라고 합니다. 자, 앞에 있는 이 전략들은요. 이 글을 쓴 사람에 의해서 언급이 된 것이니까 PP 형태를 쓴 거예요. 는 may not be enough. 뭐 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충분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So, 그래서 you may need to. 너는 뭐뭐 할 필요가 있을지도 몰라요. 자, 앞에서 여기서 to부정사는 말씀드렸죠. need 다음에 오는 to부정사 용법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맞죠? 자, need 다음에 나오는 to, 이 친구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그 중에서도 목적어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need 다음에 있는 to는 명사적 용법으로 목적어로 사용을 하고 있다. 찾을 필요가 있다. 자, 무엇을? Proper coping skills. 아까 나왔죠? 적절한 대처 기술을. 누구를 위해서? For your personal situation. 너의 개인적 상황을 위하여. 자, 오른쪽 다 적어놨어요. 자, personal은 개인적인, person이란 단어가 들어있죠. 그 다음 situation은 상황이란 뜻입니다. 합쳐서 개인적인 상황이 되겠죠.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상황을 위해서 대처 기술, 적절한 대처 기술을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Without the right coping skills. 자, without, 뭐뭐 없이는 이라는 뜻이에요. 뭐뭐 없으면, 없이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명사를 가지고 옵니다. 적절한 대처 기술이 없으면 you may find yourself becoming verbally or even physically aggressive. 자, 너는 find 할지 모릅니다. 네 자신이 becoming 뭐뭐 되어가는 것을. 자, 보겠습니다. Find는요, 여기서 5형식으로 사용이 되고 있어요. 5형식으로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찾다 라고 해석을 하지 않고요. 알다 또는 알아차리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너는 너 자신이 뭐하고 있는 것을 목적어예요. 목적격 보어에 ing를 씁니다. Becoming, 되어가고 있는 것을. 어떻게 되어가고 있어요? 자, become의 보어 자리를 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Become의 보어 자리, verbally. 선생님, 보어라고 하면 형용사나 명사가 들어가야 하지 않나요? 맞습니다. 그 전에 그 뒤에서 형용사가 미리 나와 줄 건데 그 전에 부사가 미리 수식을 하는 거예요. 일단 볼게요. 자, verbally라고 하면은 언어적으로, physically 하면 신체적으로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언어적으로나 심지어는, even은 심지어죠. 심지어는 신체적으로, 아, 보어가 여기 있네. aggressive, 뭐 해줄 수 있다? 공격성을 띌 수 있다. aggressive라고 하면은 공격성을 띠는 또는 공격적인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신체적으로나 언어적으로나 공격적일 수 있다라는 건데 그렇게 되는 자기 자신을 알아차릴지도 모릅니다. 뭐가 없으면? 대처 기술이 없으면. 다른 말로 쉽게 설명을 하면 대처 기술, 화에 대처하는 적절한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화가 날 때 언어적이든 신체적으로 뭔가 aggressive, 공격적인 행동이나 말을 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알게 될지도 모른다라는 거겠죠. 자, 다음 보겠습니다. explore, 뭐 해보아라? 탐구해보아라. Explore, 탐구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적어놨을까요? 아이고, 안 적어놨네요. 적어놓읍시다. 탐구하다. 아이고. 탐구하다. 명령문이니까 탐구해라가 되겠죠. 무엇을? Various strategies, 다양한 전략들을. 자, 뒤에 보겠습니다. Various는 뜻 자체가 다양한이에요. 그러면 단수겠어요? 복수겠어요? 에이, 당연히 복수지. 그래서 다양한 전략들이 되겠죠. 자, 여기 있는 to부정사도 아마 제 기억으로는 PPT를 만들 때 두 가지를 다 염두에 둔 것 같습니다. 요것도 이제 형용사로 가능하고요. 두 번째도 부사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뭐뭐 할 전략들으로 보셔도 괜찮고요. 뭐뭐 하기 위해서 다양한 전략들을 탐구를 해라 라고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것도 이제 학교에서 선생님이 해주시는 설명에 따라가시는 게 베스트예요. 자, 어떤 전략이요? Discover, 뭐야? 드러낼 전략이 되겠죠. Discover, 발견할 전략. 자, 무엇을 발견하는지 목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is best for you? 너에게 어떤 것이 최고인지. What is best? 뭐가 최고인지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discover이라는 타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어요. 목적어 자리에는 어떤 품사가 들어갑니까? 명사가 들어갑니다. 기억하세요, 제발. 명사가 들어갑니다. 목적어 자리에는. 자, 그래서 다른 말로 여기 what이라고 하는 요 의문사가 명사 역할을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의문사가 명사 역할을 한다? 그렇죠. 간접 의문문. 의문사가 명사 역할을 한다. 간접 의문문입니다. 자, 간접 의문문은 어떤 어순을 가지나요? 우리 약간 뭐랄까 주입식으로 <laughs> 교육을 다 받았죠. 의, 주, 동. 의문사, 주어, 동사의 순서를 가지는데 이 간혹 가다가 어떤 의문문들은 주어 역할을 동시에 합니다. 지금 이 what이 그 상황이에요. 자, 여기에 간략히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의문 대명사를 대표적으로 세 녀석만 뽑으면 what, which, who 이렇게 세 녀석이 있습니다. 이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의문 대명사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명사의 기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해석을 해봤을 때 무엇 그리고 which는 어느 것, who는 누구죠. 자, 여기에서 우리 한글에서 해석을 했을 때 은는이가 라고 하는 주격 조사가 붙으면 즉 무엇이, 어느 것이, 누구는 뭐가 됩니까? 누가가 되겠죠. 이렇게 해석이 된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의문사는 주어 역할을 동시에 하고 있어요. 이 친구들이 이제 간접 의문문을 이룰 경우 의주동이 아니라 의동이 바로 나오게 됩니다. 마치 여기처럼 자, what, 의, is, 동 맞죠? 어쨌거나 의문사, 주어, 동사입니다. 자, 다시 어떤 것이 너에게 가장 best, 최고인지, 너에게 가장 잘 맞는지를 discover, 발견하기 위하여 또는 발견할 이런 다양한 전략들을 탐구해 보세요. 자, 예를 들면은 뭐가 있는가? 자, such as 한번 보겠습니다. such as는요, like와 뜻이 똑같고요. 뭐뭐와 같은이라는 뜻인데 예시를 들어줄 때 가져오는 전치사예요. 전치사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명사 또는 동명사를 써야겠죠. 지금 본문에서는 동작을 가져오기 때문에 동명사를 선택을 했습니다. 동명사가 총 몇 개 있나요? 4개 있습니다. Taking a walk, drawing a picture, or write. 네, 몇 개라 했어? 세 개죠. Writing down, 써 내려가는 거. Things, 것들을, 어떤 것들? That come to your mind, 네 마음속에 떠오르는 것들. 자, 다시 볼게요. 어떤 전략들이 있냐면 taking a walk, 일단 산책을 하거나 아니면 drawing a picture, 그림을 그리거나 세 번째 write down, 적어 내려가거나 적다란 뜻이에요. 자, write down 적다, 필기하다, come to mind는 떠오르다, 생각이 나다. 자, 뭘 적어요? Things, 것들을, 어떤 것들? Come to your mind, 네 마음속에 생각나는, 네가 떠올리는 것들. 자, 여기서 that 한번 볼게요. 자, 바로 뒤에 come이라는 동사가 나왔죠. 그럼 얘는 당연히 주어겠지. 그러면은 주격 관계대명사가 things를 꾸며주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you can also, 당신은 또한 try to 동사원형 뭐뭐 해볼 수 있어요. 자, try to 동사원형은 약간 ing보다는 조금 더 노력하고 애쓰는 거예요. 지금 해결책을 찾는 거니까 조금 그런 이미지가 있겠죠. 너는 또 뭐 할 수 있다? Find, 찾을 수 있으면 찾으려고 애쓸 수 있어요. 찾으려고 노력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무엇을 찾습니까? Possible solutions, 가능한 해결책들. 뭐에 대한 해결책이에요? To a problem, 문제에 대한 해결책. 화를 다스리는 문제가 되겠죠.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가능한 해결책을 찾을 수 있고요. 자, 여기서 동사 원형 1번이라고 표시하시고 그 다음 and 세모 치시고 동사 원형 두 번째라고 표시하면 여러분들 한눈에 병렬 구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And then 그러고 나서 compare, 뭐 할 수 있다? 비교해 볼 수 있다. 자, 무엇을? The advantages and disadvantages of each one.
자, each one이 갑자기 여기서 왜 나오냐면, 아이고, 앞에서 solutions라고 했잖아요. 여러 가지 해결책들을 얘기를 하고요. 그것을 each one 각각 하나하나씩, 하나씩 advantages 장점과 그리고 단점을 compare 비교해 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문법 하나 체크하고 갈게요. Each라고 하는 요 단어는요, 단수명사와 함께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one이 왔다. ones라고 쓰시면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by라고 하는 요 전치사에 ing를 붙이면은 뭐뭐 함으로써 라고 해석을 하죠. by ing, 뭐뭐 함으로써. 자, develop 개발함으로써 혹은 발전시킴으로써 무엇을? problem solving skills 문제 해결 기술을 발전시킴으로써 you will learn that 너는 that 이하를 배울 수 있을 겁니다. 배울 겁니다. 자, that절 내용 보겠습니다. There 들어갔다. 바로 뒤에 be동사 나오겠죠? There 플러스 be동사 뭐뭐가 있다. are를 썼기 때문에 주어는 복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ways에 s 붙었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라는 것을 너는 알게 될 겁니다. 자, 어떤 방법이에요? way 다음에 붙는 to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형용사적 용법. 뭐뭐 하는 방식이 되겠죠. 자, 뭐 하는 방법? Problem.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오, without ing 또 나왔네요. 또가 아니라 without ing 이번에 처음 나왔죠. Without ing. 자, 요거 뜻 적겠습니다. 뭐뭐 하지 않고. 뭐 않고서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자, get 플러스 형용사 말씀드렸죠. 뭐뭐 해지다. Get angry가 뭐야? 화가 나다라는 뜻이겠죠. 화가 나지다는 쓰지 않으니까. 화를 내지, 화가 나지 않고서 문제를 해결할 많은 방법들이 있다라는 것을 너는 알게 될 겁니다. 되죠? 자, 마지막 페이지로 가보도록. 아이고, 여기 적어놨네. 미리 보고 올걸. 지금 막 보이죠? By ing, 뭐 in ing, 또 ing. 요 앞에 자, 아무튼 지금 먼저 볼게요. 까먹기 전에. 자, 자주 쓰이는 전치사에다가 동명사를 결합한 형태가 있어요. 전치사에는 명사를 붙이거나 동명사를 붙여야 된다는 건 뭐 기본이고요. 이 중에서 자주 이렇게 본문에 나오는 것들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느꼈겠지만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은 by ing입니다. 뭐 빈도순으로 나열한 건 아니에요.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지금 본문에 나온 것처럼, 본문에 아직 안 봤지만 여기 오른쪽에 나오는 것처럼, 왼쪽에 나오는 것처럼 by managing 먼저 볼게요. 뭐 함으로써? 관리함으로써. 자, 무엇을 관리해요? Your anger, 너의 화를 어떻게 관리해요? Properly, 적절히가 되겠죠. 적절하게 관리함으로써 blah blah blah. 자, 두 번째 in ing입니다. 뭐뭐 하는 데 있어서요. 요것도 자주 나오니까 표시를 꼭 해두세요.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아니면 요 뜻도 가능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뭐뭐 할 때 라고 해석이 될 수도 있어요. 자, in climbing mountains. 산을 오르는 데 있어서 또는 산을 오를 때 해석하면 되겠죠. The most important blah blah blah. 가장 중요한 것은 뭐뭐 하는 것이다. 자, 그 다음 on ing, on ing, on ing는 뭐뭐 하자마자 또는 on 대신에 upon 이라고 하는 전치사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동사하자마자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똑같은 뜻의 접속사가 있어요. 그게 바로 as soon as예요. 하지만 as soon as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를 가지고 다녀야 하고 이 on과 upon은 전치사이기 때문에 동명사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on ing 또는 as soon as 둘 중에 뭘 써야 되냐라고 물어보는 문제가 나온다면 뒤에 따라오는 녀석들을 파악하시면 되겠죠. 자, on arriving home, 집에 도착하자마자 I threw myself on the sofa. 나는 소파에 내 몸을 던졌다. As soon as I arrived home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를 갖춘 문장으로도 바꿔 쓸 수가 있다라는 말이겠죠. 자, 그 다음 앞에서 봤던 without ing입니다. Without ing는 뭐뭐하지 않고서. She just passed me by. 그녀는 나를 지나쳤다. Without saying a word. 한 단어도 말하지 않고, 즉 한마디도 하지 않고 나를 지나쳤다. 요 친구들이 자주 쓰이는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의 형태입니다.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보도록 할게요. Anger, 화는 is an emotion. 무엇이다? 감정입니다. 자, 감정인데 어떤 감정이에요? We all experience. 우리 모두가 경험하는. 자, 지금 여기서 that은 무엇일까요? 바로 눈치를 챘겠지만, 자, 선행사가 존재하고 이끄는 절에 한 가지가 누락이 되어 있어야 돼요. 정확하게는 명사 누락이라고 하죠. 주어든 목적어든 보어든 한 가지가 누락이 됩니다. 지금 주어 멀쩡하게 있죠? 보어가 나올 문장은 아니기 때문에 목적어가 생략돼 있다. 다른 말로 앞에 있는 요 that은 무슨 관계대명사? 그렇죠. 목관대가 되겠다. 목관대니까 which로 바꿔서 사용할 수 있고요. 또는 전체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목관대 기본 개념 알아두셔야겠죠? 다음 by ing 뭐라 했어요? 뭐뭐 함으로써, 관리함으로써, 너의 화를 어떻게 적절하게 관리함으로써 you can be the boss. 자, 너가 주도권을 가질 수가 있다. Be the boss. 너가 주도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무엇의 주도권? Of your feeling. 너의 감정의 주도권을 가질 수가 있다. 즉, 네가 네 스스로 감정을 통제를 할 수 있게 된다 가 되겠죠? 자, 다음 not the other way around. 자, 뭐가 아니라 보겠습니다. The other way around는 정반대입니다. 정반대가 뭐였어요? 우리 앞에서 봤던 제목 기억납니까? 화가 너의 주도권을 가지게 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화에 휩쓸리게 압도되게 되면은 이 통제가 안 되니까 이 반대, 즉 화가 너 자신을 통제하는 경우 말고 네가 화를 통제할 수 있다. 네가 네 감정을 주도할 수 있다.
다음 보겠습니다. This is an important step. 이것은 아주 중요한 단계예요. In ing, 뭐 할 때 또는 뭐 하는 데 있어서 find your true self. 너의 진정한 자아. 자, self는 자기 자신도 있지만 자아라고 해석해도 좋습니다. 너의 진정한 자아를 찾는데 혹은 진정한 자아를 찾을 때 중요한 스텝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 ing네요. 그리고 뭐 할 때, 뭐 하는 데 있어서 take control of, 통제권을 가지다가 되겠죠. 무엇의 통제권을 가져요? Your life. 네 인생의 통제권을 가지는 데 있어서. 자, 좋습니다. 일단 문법적으로는 모든 설명이 다 끝이 난 것 같고요. 자, 이제 이 정리를 한 부분을 같이 읽고 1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글은 청소년들이 겪는 분노 그리고 그의 원인과 효과적으로 그것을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시기의 분노는 단순한 태도 문제가 아니에요. 태도 문제가 아니에요. 뇌 발달이 덜 됐고요. 호르몬 변화 또는 불공평에 대한 민감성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 때문에 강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화가 난다고 나쁜 것은 아니고 분노 자체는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 중요한 것은 이 감정을 어떻게 표출하는가, 건강하게 표현을 해야 된다. 자, 요 글에서는 스스로 분노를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몇 가지 질문을 제시를 했죠. 기억나십니까? 요 부분이었죠. 제시를 하고요. 그 다음 분노가 폭력적인 행동, violent behavior로 이어지지 않도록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주는데 그 예시로는 오늘부터 한 내용이죠. 신체적으로 신호가 있습니다. 심장박동이 증가한다던가 아니면 주먹을 clenching, 꽉 쥔다던가 하는 이런 것들을 recognize, 뭐 해야 된다? 인지를 해야 된다. 그리고 상황이 너무 심각해지기 전에 대화를 중단하거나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도움이 된다. 또는 산책하기, taking a walk, drawing a picture, writing down 과 같은 개개인에 맞는 대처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결국 분노를 잘 관리하는 것은 감정의 주인이 되어서 자신의 삶을 더 잘 컨트롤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되셨죠? 이해 안 가시는 부분이 있으면 강의를 다시 한번 보시거나 혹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파악하는 대로 바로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2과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